지난 11일 일산 킨텍스에서 2018 국제 자동화 정밀 기기전이 열렸는데요. 이 자리에서 우리 회사가 자본재 산업 발전과 중소기업 지원 공로를 인정받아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2018 국제 자동화 정밀기기전 개막식에서 우리 회사가 우수자본재 개발 유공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날 시상식에는 권오철 기술본부장이 참석해 회사 대표로 상을 받았습니다. 이번 국무총리 표창은 우리 회사가 최근 3년간 중소기업과 73건의 공동 연구 개발을 추진하고 776억 원어치의 기술 개발 제품을 구입하는 등 중소기업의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받은 것입니다. 우리 회사가 받은 우수 자본재 개발 유공포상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상으로 자본재 산업 분야에서 기술 개발과 사업화 지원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높이고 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기관에 수여하고 있습니다.